아, 그거로 넣지 말고. 아, 하지 마.
아, 얼마 전에 관종님이 눈썹 문신을 했거든요. 눈썹 문신 짤. <laughs>
야, 이거를 여기다 두는 건 솔직히 좀 아니지 않아?
알겠어. 그러면 좀 부담스러우니까 이렇게 눈썹만. <laughs> 눈썹 문신 했으니까 눈썹 문신 인증.
아, 이상해.
좋아. 좋다. 어때? <laughs> 눈썹.
거기다 합성시켜?
<laughs> 좀 추천해줄만 해요. 남자 시청자분들이 많으니까.
아, 솔직히 말해서 눈썹 문신을 하는 이유가 일반적으로 화장을 잘 안 하니까.
그 올인원으로 스킨 로션 한꺼번에 들어가 있는 거 얼굴에 찹찹 요 정도잖아. <laughs> 솔직히 말하면.
아니 그거는 그냥 스킨로션 당연히 바르는 거고, 그거 말고.
선크림도 잘 안 바르려고 그러잖아. 어디 밖에 나가면.
아, 그건 그냥 내가 잘 안 바르려고 하는 거고, 그거는. 아예 안 쓴다는 거는 저건 대단한.
아예 안 쓰는 건 아니야. 지금이라도 해.
아, 스킨로션도 안 바르는구나. 하긴 나도 어렸을 땐 안 바르긴 했어. 클렌징 폼이라는 존재를 대학생 돼가지고 알았어.
에? 진짜?
<laughs> 그 전까지 그냥 비누로 씻었는데.
바디워시는 모르는데요.
비누로 씻었지.
<laughs> 아, 진짜?
<laughs> 어.
그냥 샤워볼을 안 쓴다고?
아니
근데 이거는 좀 이상할 수 있는데.
그 얘기 하지 말고 좀.
<laughs> 남자들은 샤워볼을 안 쓰더라고요.
<laughs> 아니야, 다 그러진 않아요. 이것도 일부만 그러는 거긴 해.
아, 그래? 샤워 타월을 쓰나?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는 신체 일부분을 활용할 수 있는 거고. <laughs>
<laughs> 나한테 얘기하지 말라며!
그렇게 하면 이제 샤워볼을 씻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몸을 씻으면서 그 샤워볼이 씻겨나가니까.
<laughs> 근데 이거를 이렇게 씻는 법을 군대 때 배운다고.
아, 자대 배치 가가지고 거기에선 샤워볼 쓰지. 근데 훈련소 때는 샤워볼을 쓸 수 있을 만한 시간이 없긴 해요.
아, 그래? 그렇구나.
1분 안에 씻고 나오라고 하는데 어떻게 샤워볼을 써. <laughs> 그냥 비누 갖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다 그냥 비누 갖다 쫙 하고 그냥 한번
<laughs>
어이, 거기 새신랑분 깜빡이는 켜고 들어오셔요.
쫙 하고 그러고 나오는 거지.
씻는 얘기 그만하고 우리 눈썹 문신 얘기하려다 여기까지 왔어.
그러게, 뭔 얘기하다 이거 갑자기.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 남자들은 면도를 얼마나 해? 하루에 한 번씩 무조건 해야 돼?
나도 수염이 별로 없는 편이긴 한데 나는 하루에 한 번씩은 해야 돼. 밖을 나돌아다닐 거면.
왜 저녁 되면 막 길어져 있어?
살짝 나와 있지. 근데 여자들도 면도 하긴 하잖아. 여기 면도가 아니라 그치.
겨털. <laughs> 겨털은 깎지.
겨털 깎지. 근데 남자들은 겨털을 오히려 안 깎잖아.
여름
왜냐하면 남자가 여기 깎고 다니면 좀 이상하게 보거든.
왜? 왜 이상하게 봐?
나도 이상하게 보는 줄 몰랐는데 나는 겨털이 한 몇 가닥 없는 사람이다 보니까 난 선천적으로 없어서 나도 이제 방송하다 보면은 이제 가끔씩 런닝 입고 나와가지고 아 막 이러다 보면은 오, 형 왜 겨털이 없어? <laughs> 형 겨털 깎았어? 이러면서 이상하게 보더라고.
남의 겨털이 있는지 없는지 알고 싶진 않으시겠지만 수염은 나는데 겨털이 안 나는 게 좀 이상하긴 해.
아, 나도 남자치고 수염 별로 없는 편이야. 진짜 많이 나는 사람 봤거든? 진짜 링컨처럼 구렛나룻이랑 아래에 수염까지 다 이어져. 특히 이게 수염 같은 거 많은 남자분들은 수염만 많은 게 아니야. 가슴털이라던가 뭐 베렌나룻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laughs> 기본적으로 많기 때문에
<laughs> 아, 진짜? 근데 팔털이 많은 사람 남자들은 좀 보긴 한 것 같아.
털이 많으신 분들은 테스토스테론이 많이 분비돼가지고 털이 많은 거거든?
아, 그래?
그게 남자 호르몬이야. 그러니까 남자 호르몬, 그렇지.
그게 남성성인 거네 그러면?
너한테 만약에 테스토스테론 갑자기 누가 주입하면 너도 수염 나.
그러면 관종님의 겨털이 없는 건 테스토스테론이 부족한 거네요?
아닌데요. <laughs>
<laughs> 아니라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
적당한 거지.
아, 남성성이 별로 부족하신 건가 봐요.
<laughs> 아닌데요?
<laughs> 긁혔냐고 그러는데 채팅창에?
킹 받네요.
본인이 말한 거잖아요. 수염이 많이 나는 거는 테스토스테론이 많이 분비돼.
눈썹 좀 어떻게 해봐 진짜. 아, 언제까지 저거 처음에 당연히 농담 삼아 저기 올려놓은 줄 알았더니 저 계속 끝까지 올려놓을 생각인가 보네.
<laughs> 아니 끝까지는 아니고 이 얘기 어느 정도 끝나면 언젠간 닫겠죠 뭐.
초등학생 때 아직까지 기억나는 게 나 바이올린 선생님이 있었는데 그 선생님이 팔에 털이 진짜 많았거든.
남자분이야?
여성분이셨어.
아 진짜?
여자분인데 팔에 털이 진짜 많은 거야. 바이올린 배우면서 계속 시범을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팔을 보여주시잖아. <laughs> 바이올린 치면 와, 털 개 많다.
그치.
<laughs> 계속.
아니 배우러 가놓고 거기서 털을 보고 있어.
아니 근데 눈에 띄는데 어떻게 너무 많은데.
다리에 털이 많아서 하복 바지가 긴 바지였다고? 하복 바지 요즘에 반바지로 나와?
많지 않나? 아, 모르겠다. 그 관련된 노래도 있잖아. 그 DJ DOC의 여름 교복이 반바지라면 깔끔하고 시원해 괜찮을 텐데.
반바지라면 깔끔하고 시원해 괜찮을 텐데 사람들은 의식. 아니 그만하자.
너무 틀딱 냄새 나나?
<laughs> 그래, 그런 가사가 있었으니까 그때는 우리 때는 반바지가 없었어.
<laughs> 나는 있어서 주변에 딱 한 학교가 있었어가지고.
관종님은 남중남고죠. 저는 그런 게 없거든요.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공학이었어요. 남중남고나 막 여고인 그거에 대한 막 자기네들만의 로망 같은 거 있잖아. 나는 그런 거 하나도 없었어.
로망이요?
남중남고 남자애들끼리만 이렇게 모여있으면 뭔가 이제
그건 로망이 아니라 남중남고의 실태 같은 거지. <laughs> 굳이 말하자면 뭔 로망이야.
<laughs>
거기 가면 이제 같은 성별 애들끼리만 모여 있으니까 뭐 상의 벗어 제끼고 팬티만 입고 돌아다니고 그러는 거야.
팬티만 입고 돌아다녀요?
그런 애들이 있어서 이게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laughs> 그런 애들이 있다는 거 자체가 충격적인데?
반에서 개방적인 애가 있어. 축구하고 농구하고 더우니까 들어와가지고 그 선풍기가 위에 달려 있었잖아 우리 때.
그치.
책상 위에 올라와가지고 팬티만 입고, 팬티 입고 있으면 다행인데 그것까지 다 벗을 때도 한 번 본 적이 있긴 해.
아 진짜 상상하기 싫어. <laughs> 미쳤어 미쳤어.
<laughs>
남고는 도대체 뭐 하는 것인가? <laughs> 그러면 남고 일화 없어요? 재밌는 거?
가끔씩 쉬는 시간에 좀 이상한 애들이 학교에 있는 그 컴퓨터 거기에서 뭐 야동 같은 거 트는 애들?
야! <laughs> 진짜로? 여자들은 진짜 상상할 수도 없는 거죠.
그런 걸 이제 주도적으로 트는 애들이 있어. 성적으로 되게 관심이 많은 애들 있잖아. 물론 대부분 다 관심은 있겠지만 그게 이제 과한 애들이 있어.
대놓고 트냐는데?
가운데 있는 컴퓨터로만 트는 게 아니야. 그 컴퓨터로 틀면은 앞에 있는 커다란 TV에 이렇게 연결이 돼 있잖아. 그 TV로 틀어.
요즘은 그걸로 틀려나? 스포트라이트?
스포트라이트라.
아니 스포트라이트 아닌데 뭐지? 빔 프로젝트!
빔 프로젝트.
빔 프로젝트!
스포트라이트.
<laughs> 아니 그냥 개떡같이 말해서 찰떡같이 안 하더라. 빔 프로젝트! 관종님은 아기를 진짜 가지고 싶어하는 사람이라서 그러면 관종님 저희 산전검사 받아볼까요? 이랬어.
아, 이거 산전검사라는 것도 열심히 시도를 해보는데 성공을 잘 못해. 그런 경우에 가가지고 검사 받아보고 문제가 있나.
아니야. 원래 결혼 전에 하는 사람들도 있어. 그런 거 검사.
아니, 그러니까 하는 사람들도 있긴 하겠지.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이를 꼭 갖고 싶은데 아이를 못 갖는 몸이다 라고 하면은 이런 못하겠습니다.
그럼 어떡할 거예요? 그럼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검사하는 거 아니야?
그럼 어떡할 거야? 그럼 어떡할 거야?
나는 그래도 하지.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방법 뭐 입양 같은 걸 할 수도 있는 거고.
맞아. 건강검진 한다는 생각으로도 많이 해.
그치.
요즘에는. 정자검사 해보자.
저기요.
활동성 한번 보죠.
나 정도면 거의 슈퍼 정자예요. 그냥 바로 one shot one kill이에요.
<laughs> 뭔 소리야. 그게 안 해봤잖아요, 시도도.
그렇긴 하지만
시도도 안 해봤으면서 one shot one kill이래. 어이가 없어. 또 깜빡이 없다잖아.
<laughs> 아니 왜 자신감 있는 거예요.
좋은 거긴 하죠. 예. <laughs> 갑자기 매워진다잖아. 자꾸 왜 매운 얘기를 해.
누가 먼저 꺼낸 거잖아.
아니, 정자검사까지는 안 매웠어. 방금 슈퍼정자에서 매워진 거야.
아니 정자 검사나 슈퍼 정자나,
여러분 어디서 잠깐 나 조용히 봐. 어디서 매워졌어요, 여러분?
아니 정자 검사나 슈퍼 정자나 뭐가 다른 거야?
여러분들이 생각. <laughs> 아니야, 여러분 one shot one kill이 왜 그거였잖아.
둘 다 정자 들어가는 건데. 아 그래?
<laughs> 당신이 문제야, 당신이 one shot one kill이 그랬다잖아. <laughs> 이것이 예비 유부 덕후이라고 했잖아.
<laughs> 뭐 이게 예비 유부 토크예요. 왜? 이런 얘기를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는 개방적인 사회가 되어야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올라갈 겁니다. 내가 검사해본 적이 없으니까 모르지. 뭐 내가 몇백 배 확대해가지고 나의 걸 볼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근데 자신감은 가지고 있어야지. 약간 마인드도 중요하잖아요, 사람이. 심리적인 것들도 중요하니까 그래도 이런 마인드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
너무 숨기고 숨기고 숨겨서 아무것도 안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아예 교육 자체를 잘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성인이 성인물을 왜 못 보냐고 우리나라.
아니 내가 말하고 싶은 건 그게 아니었어요.
아니
갑자기 급발진하세요 또. 아니 왜 또 급발진해?
이것도 그 얘기 중에 하나예요.
아니
아 이것도 중요 요소야. 왜 계속 억제하는 거 아니야 자꾸.
<laughs> 왜 또 급발진해?
아니 이거 중요해요 진짜로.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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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